안녕하세요. 상명대학교 박사과정 이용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계 국내 학술대회에 참가하게 되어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중국 의료미용 플랫폼의 서비스 품질 특성이 고객 만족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입니다. 본 연구는 크게 다섯 장으로 어, 첫 번째 서론, 두 번째 이론적 배경, 세 번째 연구 설계, 네 번째 실증 분석, 다섯 번째 연구 결과와 시사점으로 어, 구분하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론입니다. 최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이티 기술의 발전과 모바일의 급속한 보급과 생활화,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한 생활의 변화와 소비자 패턴의 변화 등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하여 온라인 어, 플랫폼 서비스 활용도는 생활 밀착형에서 더욱더 높아지고 있으며 콜택시, 숙박, 배달, 여행, 부동산 등 다양한 서비스가 상용화되고 확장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광범위한 국토와 인구 우위를 바탕으로 온라인 비즈니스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으며 특히 이십 대 이후 젊은 세대가 소비의 주류로 부상되면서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소비 패턴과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한 정보 공유와 의사소통 등 본인 외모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의료미용 시장은 이미 세계 일 위로 도약했으며 의료미용 온라인 플랫폼 시장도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의료미용 온라인 플랫폼 서비스는 전문적이고 투명한 서비스를 구축함으로써 소비자가 필요한 의료 정보를 쉽게 이해하고 합리적인 소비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국인들은 의심이 많은 정서가 있어 의심을 해결해 줄 소개자나 중간자 역할을 온라인 플랫폼 서비스가 해결해 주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 온라인 서비스 활용도는 지속 증가되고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이후 특히 고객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기업들도 고객을 찾기 위해 온라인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의료 미용 시장뿐만 아니라 전문 의료 영역까지 온라인 플랫폼 비즈니스 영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중국 의료 미용 플랫폼 서비스에 관련된 고객의 관심과 요구, 언론 및 출판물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초기 온라인 플랫폼 비즈니스 형태의 음식, 택배, 택시, 쇼핑몰에 대한 선행 연구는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으나 의료 미용 시장에서의 온라인 플랫폼 서비스 연구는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본 연구의 목적은 온라인 플랫폼 서비스 품질에 관련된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중국 의료 미용 시장 변화와 온라인 플랫폼 서비스 품질 특성을 이해하고 플랫폼 서비스 품질 특성에 소비자 만족에 미치는 연-, 영향을 분석하고 향후 국내, 어, 의료미용 기업들이 중국 진출 시 유통 전략, 마케팅 전략, 제품 전략 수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료로 활용되는 것이 본 연구의 목적입니다.
다음은 이론적 배경입니다. 플랫폼 비즈니스는 공급자와 소비자로 양분되는 두 사용자 그룹을 연결하여 상호작용을 가능하도록 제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장이며, 두 사용자를 연결하여 가치 창출이 가능하게 하는, 어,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국 의료 미용 플랫폼, 어, 시장의 개요입니다. 최근 중국의 의료 미용 산업은 빠르게 성장했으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의료미용 산업 분야 발전 백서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중국의 의료미용 시장 규모는 약 오백이십이억 위안으로 불과했으나 이천십팔 년에는 천이백십칠억 위안에 도달했으며 연평균 이십삼 점 오칠 퍼센트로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의료미용 산업의 시장 규모는 세계 의료미용 시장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여전히 성장의 여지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어, 무역협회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중국 의료미용 시장의 규모는 삼천육백억 위안에 도달할 것이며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의 복합 성장률은 이십사 점 이삼 퍼센트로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의료미용 시장은 이미 세계 이 위로 도약했으며, 어, 온라인 모바일 기술의 발전과 모바일 인터넷 대중화로 인하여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 시장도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현재 중국의 주요 의료미용 플랫폼은 신양, 다종디엔핑, 위메이, 메이탄, 아, 겅메이 등이 대표적이며 의사와 고객을 이어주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국 의료미용 시장의 주 연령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의 젊은 층으로 이들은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하고 더 많은 잠재 소비자가 모바일 웹을 통해서 소비 문화가 형성되고 발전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플랫폼 서비스 품질 특성에 대한 이론적 배경입니다. 품질 특성을 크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구분하였고, 온라인은 데론 앤 맥넌의 아이에스 모델을 활용하여 시스템 품질, 정보 품질, 서비스 품질로 구성하였고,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은 곧 의료미용 병원 서비스 품질이므로, 어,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브레이디 앤 크로니의 모델을 활용하여 그림에 보시는 것과 같이 상호작용 품질, 물리적 환경 품질, 결과 품질로, 어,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지각된 가격을 포함하여 오프라인 품질은 네 가지, 어, 요소로, 어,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어, 고객 만족은 서비스나 제품 구매 이후의 행동을 예측하기 위한 핵심 변수이므로, 어, 본 연구에서는, 어, 종속 변수로 고객 만족을, 어, 선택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 모형과 연구 가설입니다. 본 연구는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의료미용 플랫폼 온라인 품질로 시스템 품질, 정보 품질, 서비스 품질로, 그리고 오프라인 품질인 의료 서비스 품질은 상호작용 품질, 물리적 환경 품질, 결과 품질, 그리고 지각된 가격을 변수로 채택하여 고객 만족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자 그림과 같이 연구 모형과 가설을 크게 두 가지로 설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연구 가설은 의료미용 플랫폼 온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두 번째 가설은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 미칠 것이라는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자료 수집 및 연구 방법입니다. 본 연구는 설문 응답을 통한 통계 분석 방법을 통하여 실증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에스피에스에스 이십육, 에이모스 이십육을 이용하여 탐험적 요인 분석과 신뢰도 분석, 확인적 요인 분석 및 공변량 구조 분석 모형을 통하여 모델을 검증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중국 의료미용 플랫폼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였으며 설문지는 인구 통계학적 질문 여섯 문항, 의료미용 플랫폼 사용 빈도 한 문항, 그리고 어, 각각의 변수별 오 문항씩 전체 사십오 문항 리커트 오 점 척도로 작성하였습니다. 설문조사는 중국 전문 설문업체 웬추에싱에 의뢰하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온라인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전체 육백삼십팔 명의 응답자 가운데 불성실한 응답자 칠십삼 명을 제외한 총 오백육십오 부의 설문 데이터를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인계, 인구 통계학적, 어, 특성입니다. 인구 통계학적 특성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성별, 연령, 학력, 직업, 결혼 유무, 평균 월 수입 등으로 구분하여 빈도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아, 성별은 남성의 경우 칠 점 육 퍼센트, 여성은 구십이 점 사 퍼센트, 연령은 이십 대가 오십 점 사 퍼센트, 삼십 대가 사십삼 점 구 퍼센트, 사십 대가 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중국 의료미용 플랫폼 사용 대상은 대부분 이십, 삼십 대 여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 요, 보시면 구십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이상의 여성으로 구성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직업과 소득에 따라 의료미용 플랫폼의 주 이용자는 회사원 칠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의료미용 플랫폼의 주 고객층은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이며 고학력자이고 경쟁 능력이 있는 고소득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변수의 측정 및 평가 방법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중국 의료미용 플랫폼 서비스 품질 특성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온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으로 시스템 품질, 정보 품질, 서비스 품질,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으로 의료 서비스 품질을 적용하여 상호 품질, 어, 물리적 환경 품질, 결과 품질, 그리고 지각된 가격을 독립변수로 채택하였습니다. 종속 변수는 고객 만족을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선정된 척도는 신뢰도 분석과 탐험적 요인 분석, 확인적 요인 분석을 통하여 수렴 타당성과 판별 타당성을 검증하였으며, 탐험적 요인 분석에서 요인 적재값을 영 점 육을 넘지 못하는 척도와 신뢰도 분석에서 신뢰성을 현저히 저해하는 척도를 제외한 후 최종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아, 또한 구성 개념 간의 상관관계를 확인하기 위하여 케이엠오 표준 적합도와 바틀렛 검정을 수행하였습니다. 검정 결과 케이엠오 측정치가 영 점 팔구이로 기준치 영 점 육보다 높게 나타나 수집된 데이터가 요인 분석에 적합한 것으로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구성 개념의 단일 차원을 확인을 위해서 A, 에이모스 이십육을 활용하여 확인적 요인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확인적 요인 분석 결과 아, Cmean 디에프 값은 삼 점 공칠칠, 알엠에스는 영 점 영사팔, 씨지에프아이는 영 점 구이일, 에이지에프아이는 영 점 팔구이, 엔에프아이는 영 점 팔구이, 아이에프아이는 영 점 구이사, 티엘아이는 영 점 구공오, 씨에프아이는 영 점 구이사, 알엠에스이에이는 영 점 육일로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수준, 수준으로, 어, 적합하다고, 어, 판단하였습니다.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어, 탐험적 요인 분석과 확인적 요인 분석 결과입니다. 탐험적 요인 분석 결과, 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잘 묶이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신뢰도도 거의 모두 기준치인 영 점 육 이상을 초과하여 전반적으로 측정 척도에 신뢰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확인적 요인 분석, 어, 결과도 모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구성 개념 간 상관관계로, 어, 수렴 타당성과 판별 타당성을, 어, 검증하는 척도로서 측정 지표와 구성 개념 간의 관계는 모두 유의하였으며 척도 구성 항목의 완전 표준화된 요인 적재치의 평균 분산 추측값은 모두 영 점 오 이상을 상회하여 수렴 타당성을 확인하였습니다. 구성 개념 간의 판별 타당성은 각각의 구성 개념의 에이브이 값과 구성 개념 간의 상관관계의 제곱값을 비교하면 에이브이 값이 상관관계의 제곱값에 비하여 큰지를 확인하였고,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에이브이 값이 상관관계의 제곱값, 제곱값에 비하여 큰 것으로 나타나 판별 타당성을 확인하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연구 가설의 검증입니다. 어, 본 연구에서는 연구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구성 개념을 복수 항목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이들 간 관계를 검증하기 위해 공변량 구조 모형을 실시하였고, 공변량 구조 모형 분석한 결과 모델의 전반적인 적합도는 Cmean과 디에프는 삼 점 일육사, 알엠에스는 영 점 영사육, 지에프아이는 영 점 구공칠, 에이지에프아이는 영 점 팔칠오, 엔에프아이는 영 점 팔팔사, 아이에프아이는 영 점 구일팔, 티엘아이는 영 점 팔구팔, 씨에프아이는 영 점 구일칠, 알엠에스이에이는 영 점 영육이로 나타났으며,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엔에프아이와 티에프엘이 조금 낮은 수준이나 알엠에스나 지에프아이, 에이지에프아이, 아이에프아이, 씨에프아이, 알엠에스이에이와 같이 타 적합도는 모두 적합한 수준으로 나타났으며, 구성 요소가 여덟 개이며 샘플 사이즈가 오백육십오 명으로 구성 단위가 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어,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은 가설 검증 결과입니다. 음, 의료미용 플랫폼 서비스 품질과 고객 만족과의 관계에 대한 가설 검증은 전체적인 관점에서 부분 채택되었습니다. 아, 가설 일, 의료미용 플랫폼 의료, 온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란 가설은 부분 채택되었고, 온라인 서비 품, 서비스 품질 중 어, 정보 품질과 고객 만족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설 이, 의료미용 플랫폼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란 가설은 부분 채택되었고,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 중 상호작용 품질과 지각된 가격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반면에 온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 중 시스템 품질과 서비스 품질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 중 물리적 환경 품질, 결과 품질은 고객 만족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않아 가설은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다음은 아, 끝으로 어, 연구 결과 및 시사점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의료미용 플랫폼 서비스를 이용해 본 경험이 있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어, 플랫폼 서비스 품질이 고객 만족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였고, 데론의 맥론의 모형을 근거로 온라인 품질은 시스템 품질, 정보 품질, 서비스 품질로 나누었으며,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은 어, 상품 품질은 좀 더 세분화하고자 검증하였고, 브랜, 브레디 앤 크로니의 모형을 근거한 상호작용 품질, 물리적 환경 품질, 결과 품질을 적용하여 검증하였습니다. 그 검증 결과 어, 첫 번째, 의료미용 플랫폼 서비스 품질이 고객 만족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란 가설은 전체적인 관점에서 부분 채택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의료미용 플랫폼 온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 중 정보 품질은 고객 만족에 매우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미용 플랫폼 어, 오프라인 서비스 품질 특성 중 상호작용 품질과 지각된 가격은 고객 만족에도 유의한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른 어, 시사점으로는 첫 번째, 플랫폼은 온라인 제공 기업들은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타 경쟁 업체와의 차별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보에 대한 신뢰성과 전문성을 강화하고 신속한 정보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제공 기업 측면에서는 직원 교육을 통한 서비스 품질 향상과 고객과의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고객들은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이용하고 빠르고 편리하게 구매 의사를 결정하기를 원하고 의료미용 플랫폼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서 오프라인 병원과 시술 및 시술 가격, 시, 시술 가격을 모두 비교하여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프라인 제공 기업들은 고객 눈높이에 맞춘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가격을 제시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끝으로 중국의 의료미용 제품을 수출하거나 어, 판매하는 국내 제약 바이오 헬스 기업 측면에서는 기존 병원 중심의 영업과 온라인 플랫폼 기업을 활용한 양면 마케팅 활동을, 활동을 통해 병원뿐만 아니라 고객에게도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강화할 수 있는 고객 중심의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